매일같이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제 앞니 마모 상태가 좀 심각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웃을 때 잇몸이 좀 많이 보여서 처음에 진짜 얼굴에서 이빨밖에 안 보였다고.
워낙 치아가 하얘니까 제가 라미한 걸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다 알더라고요. 이렇게 이미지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정말 오랜 고민 끝에 라미네이트를 하게 됐어요. 지금 딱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달 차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제 돈 재산이고요. 병원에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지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라둥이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정말 솔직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라미네이트를 왜 받았는지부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래된 라둥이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정말 오랜 기간 폭식증으로 고생을 했어서 이십 대 때 거의 삼 년인가 사 년 동안 매일같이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를 계속 반복했었어요. 그때 건강이 많이 나빠졌었거든요. 그 중에서 특히 타격을 가장 많이 입은 곳이 바로 어, 여기 치아였습니다. 왜냐면 구토를 하면 위산이 입으로 역류하면서 치아 표면을 다 부식시켜버려요. 왜냐면 위산이 엄청 강산이잖아요. 그래서 법랑질을 다 녹여버리니까 이 위산 때문에 치아가 엄청 마모된 거예요. 그래서 치과 갈 때마다 의사쌤들이 하나같이 현재 나이가 많이 젊으신데 치아 상태는 거의 오십 대 수준인 거 알고 계시냐고, 이대로 가면 나중에 임플란트는 기본이고 지금도 언제 치아가 깨지고 시리고 해도 이상할 게 전혀 없을 정도다. 정말 어디 치과를 가도 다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매년 치과 검진을 받을 때마다 너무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물론 지금은 제가 폭식증을 고쳤는데 그럼 뭐예요? 이미 마모된 치아가 돌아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라미네이트라도 해서 치아가 마모되는 속도를 지금부터라도 조금 줄이며 임플란트를 싹 다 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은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적으로도 치아가 더 고르고 하얘지면 예쁘잖아요? 그런데 또 이 라미네이트가 부작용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계속 고민만 하다가 제가 작년 말부터 편집자분을 따로 구해서 시간적 여유가 약간 생긴 거예요. 왜냐면 제가 원래는 편집을 직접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육 년 넘게 진짜 하루도 못 쉬면서 매일 일만 하다가 어제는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제 개인 시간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유가 생긴 김에 한번 받아보자 해서 무삭제 라미네이트 위주로 정말 미친 듯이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제 치아 마모 상태가 좀 심각하니까 여기서 미적인 이유 때문에 삭제까지 하게 되면 큰일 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어차피 치아 교정이 이미 된 상태였기 때문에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다거나 하는 게 아니었어서 원래도 삭제할 게 많은 치아가 아니기는 했어요. 그래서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일단 알아보긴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백 퍼센트 무삭제는 말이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치아가 무슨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치아 표면이 조금은 울퉁불퉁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앞니가 왼쪽 앞니보다 조금 더 볼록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치아 표면을 마치 사포질 하는 것처럼 아주 살짝 미세하게만 다듬고 그리고 볼록한 오른쪽 앞니를 왼쪽이랑 맞춰서 살짝만 다듬었었거든요. 왜냐면 치아 표면이 울퉁불퉁하면 라미가 치아 표면에 딱 붙지 않고 금방 떨어질 수 있대요. 그리고 볼록한 치아에 붙이면 왼쪽에 비해 오른쪽 앞니가 톡 튀어나와 보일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살짝 다듬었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겨요. 제 앞니 마모 상태가 좀 심각했거든요. 그래서 과장하면 제 앞니가 이렇게 약간 시옷자로 마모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자로 맞춰야 시술이 가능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니를 일자로 맞추는 삭제를 살짝 들어갔는데, 와, 이거 하고 이제 라미네이트 본드는 일주일 동안 삭제를 한 상태에서 원래 제 생활을 했었거든요. 우리 뭐 과자 봉지나 영양제 뚜껑 이런 거 앞니로 따거나 아니면 음식을 살짝 앞니로 자르거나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앞니가 짧아져서. 그게 진짜 너무 불편했었고, 그리고 발음도 약간 새는 거예요. 그때 알았죠. 아, 나는 임플란트를 안 하는 이상 평생 라미네이트를 하고 살아야겠구나. 그래서 저한테 사람들이 라미네이트 하고 싶다고 하면 제가 정말 뜯어 말립니다. 나처럼 촬영을 업을 한다거나 치아 마모 상태가 심각한 게 아니면 절대 하지 말라고. 이거 한 번 하면 계속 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살짝 삭제한 것도 이 정도 부작용들이 생기는데 치열이 고르지 못한 상태에서 라미를 한다? 삭제량이 훨씬 더 많을 거잖아요. 그럼 부작용들이 얼마나 심하겠어요. 저 하기 전에 선생님이 이 정도 삭제량은 진짜 별것도 아니고 거의 안 하는 수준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덧니가 있다거나 치아가 조금 삐뚤삐뚤하면 부작용이 제가 보기에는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라미네이트 수명이 보통 십오 년 정도 되니까 저는 십오 년마다 라미를 다시 할 각오를 하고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한두 푼이 아닙니다. 제가 윗니 여덟 개 그리고 아랫니 여덟 개 해서 총 열여섯 개 치아를 했는데 비용이 총 구백오십만 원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십오 년마다 치아에 거의 돈 천만 원을 들일 각오를 하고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라미네이트가 절대로 간단한 시술이 아니라는 거 꼭 라둥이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제 친동생이다? 저는 무조건 바지가랑이 잡고 뜯어 말릴 겁니다. 그래도 저같이 특수한 이유 때문에 라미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왜냐면 병원 가니까 뭔가 <laughs> 인플루언서나 모델같이 생긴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아무래도 저처럼 촬영 때문에 미적인 게 워낙 중요하니까 치아 건강을 포기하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어디 뭐 부딪혀서 앞니가 깨져가지고 라미를 꼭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도 종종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시술 과정을 잠깐 설명하자면, 저는 일 차로 사월 십오일에 치아 삭제를 조금 하고 잇몸 성형도 같이 했어요. 이따 잇몸 성형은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그렇게 다 다듬고 나서 라미네이트 본을 뜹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방문해서 만들어진 가짜 치아를 제 치아 위에 살짝 대보고 모양이 마음에 드는지, 만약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옆에 기공실이 있거든요. 거기서 바로 수정을 해서 가지고 오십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모양이 마음에 들면 붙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수정을 몇 번 하냐에 따라 시술 시간이 굉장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다섯 시간이 넘게 걸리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저는 딱 대봤을 때 진짜 아무리 봐도 이 정도 크기랑 모양이 나한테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도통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거울만 계속 가까이 대서 이빨만 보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을 일부러 그날에는 많이 안 했습니다. 왜냐면 다듬고 깎는 리터치는 언제든지 가능하지만 이미 다듬고 깎아버린 거 다시 붙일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살아보고 마음에 안 드는 곳이 생기면 리터치 할 때 그때 다듬으려고 처음에는 좀 길고 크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수정 작업을 많이 안 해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일 차 후기는 사실 그렇게까지 만족스러운 건 아니다. 왜냐면 일단 첫 번째로 제 원래 치아보다 조금 길어졌거든요. 그래서 원래도 제가 입이 약간 돌출이 조금 됐어요. 그리고 약간 토끼 이빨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제 치아보다 길어지니까 이렇게 다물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에서 보면 제 원래 입보다 약간 돌출이 된 상황입니다.
라둥이들, 라미 팁이 진짜 얇아요. 그래서 이 팁 때문에 입이 튀어나와 보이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것 같고요. 치아가 커지니까 입이 살짝 덜 다물어지고 치아 쪽으로 시선이 넘어가니까 입툭티가 <laughs> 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또 돌출된 게 너무 싫으니까 억지로 입을 자꾸 제가 다물게 되거든요. 그랬더니 인중이 조금 길어지면서 중안부가 조금 더 길어진 느낌? 그래서 그게 일단 제일 불만족스럽고, 워낙 치아가 하얘니까 제가 라미한 걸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다 알더라고요. 한 열 마디만 하면. <laughs> 그래서 이게 톤을 내가 너무 밝게 했나? 이걸 조금 낮출까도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가 그냥 평소에 밥을 먹고 차를 마시고 하다 보면 이게 원래 라미 했던 것보다 조금 더 톤이 다운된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밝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나서 톤을 조금 더 낮출지 그것도 고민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 너무 각이 졌잖아요. 이것 때문에 또 너무 인위적인 것 같아서 터치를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볼게요. 일 차 후기는 어, 들인 돈에 비해 그렇게까지 만족스러운 상황은 아니다. 이 차 리터치를 받으면 또 이게 또 바뀔 수 있을지 한번 또 솔직하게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길었던 치아를 진짜 많이 짧게 줄였거든요. 그래서 입이 잘 다물어집니다. 더 이상 입뚝티가 음, 안 돼 보여요. 그리고 끝이 약간 둥글둥글하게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요? 원래는 조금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이었다면 이제는 약간 둥그렇게 해서 제 이미지랑 훨씬 더 잘 어우러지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카리나님의 그 뾰족한 송곳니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살짝 뾰족하게 다듬어 봤는데 저는 진짜 이렇게 치아 크기랑 모양만으로 사람 인상이나 특히 웃을 때 이렇게 이미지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오늘 노들섬에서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예쁘게 화장한 김에 잠깐 카메라를 켜봤거든요.
왜냐면 제가 리터치를 받은 그 당일날 마음에 들긴 했는데 뭔가 한 일주일을 지내봐야 확신이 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지내봤는데 저희 엄마 아빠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친구들이랑 영상통화도 해봤는데 진짜 이게 훨씬 낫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를 무조건 따르는 게 능사가 아니다. 그거 너무 말씀드리고 싶어서 잠깐 카메라를 켜봤고요.
그래서 보신 것처럼 일 차 때는 저한테 예쁘다고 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가빈이처럼 어디 가서 조명 받으면 치아만 번쩍번쩍 빛이 나니까 사람들이 이빨밖에 안 보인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톤이 조금씩 다운되면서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만난 사람들은 정말 한참 대화를 해야 어 제가 라미한 걸 겨우 알아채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리터치를 딱 하고 오니까 정말 무슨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하나같이 일 차 때는 네가 <laughs> 돈을 많이 쓴 걸 아니까 솔직하게 말을 못했는데 처음에 진짜 얼굴에서 이빨밖에 안 보였다고. 그리고 입이 조금 돌출돼 보여서 약간 부담스러웠는데 지금은 입이 하나도 안 튀어나와 보이고 웃을 때 너무 예뻐져서 나도 하고 싶다고 그제서야 병원 정보를 조금씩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 내가 어떤 이미지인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치아를 디자인하는 게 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트렌드가 사실 제 거보다 훨씬 치아가 세로로 길고 끝이 아주 약간만 둥근 딱 스퀘어 모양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딱 그렇게 디자인을 했던 일 차 때는 저한테 너무 안 어울리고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를 무조건 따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리 치아 모양이 예뻐도 나랑 안 어울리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 트렌드와는 반대로 치아가 조금 짧고 끝이 둥글둥글하고 그리고 송곳니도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 모양이 이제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지금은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미를 하니까 확실히 웃을 때 훨씬 예쁘고요. 또 치아가 이렇게 하얘지니까 피부도 조금 더 하얘 보이는 것 같고 나이도 약간 어려 보이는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가 누라면 아무래도 나이가 약간 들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치아 길이나 비율 이런 것들이 딱 가지런해지니까 하강 라인이 전체적으로 정돈되면서 약간 예뻐지더라고요. 그리고 뾰족한 송곳니가 약간 발랄한 느낌을 주는 것도 있는 것 같고 또 치아 끝이 둥글둥글하니까 인상도 좀 더 러블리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웃을 때 잇몸이 좀 많이 보여서 웃으면 조금 촌스러워 보이고 세련미가 떨어질 수 있다고 병원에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로 잇몸 성형을 해주셨거든요. 윗니 총 네 개 잇몸만. 어떻게 했냐면 진짜 딱 일 밀리미터 정도만 레이저로 태워서 없애버렸습니다. 그랬더니 확실히 웃을 때 그거 일 밀리미터 없앴다고 잇몸이 덜 보이니까 훨씬 나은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삭제량은 잇몸 건강에 아예 문제가 없다고 해서 받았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실제로도 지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라미든 잇몸 성형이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건강에 제일 좋습니다. 그래도 저처럼 특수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라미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정말 솔직하게 후기를 남겨봤고요. 저는 여기서 이번 영상 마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